보전처분은 가압류하고 가처분이 있고요. 가압류의 청구채권은 반드시 뭡니까? 금전채권이어야 합니다. 지금 우리 문제에서도 가압류가 두 개가 있었죠. 자, 소이등 가압류 있었지. 소이등 가압류는 청구채권이 뭘까? 당연히 신한은행이 박수근에 대해서 채권이 있는 거 아니야. 그러니까 소이등에 가압류 들어간 거지. 금전채권이 있는 거고. 압류 전부됐다는 건 선행하는 가압류가 있을 수 있고, 압류 전부의 피보전 채권은 뭐다? 반드시 금전채권이어야 합니다. 본래 금전채권의 만족을 위한 채권에 대한 강제집행 절차가 압류와 전부니까. 그러니까 피보전 채권은 가압류가 집행됐다. 피보전 권리는 뭐다? 전부 금전채권이에요. 그 다음 처분금지 가처분이 이루어졌다. 처분금지 가처분이 이루어졌다는 얘기는 청구채권이 뭐죠? 특정물입니다. 가처분 중에 청구채권, 즉 피보전 권리를 요하지 않는 가처분이 있어요. 이게 뭐죠? 임시의 지위를 정하는 가처분이고요. 임시의 지위를 정하는 가처분은 보전의 필요성만 있습니다.